지난 시간에 이제 명상할 때 가장 우선적인 일, 중요한 일에 대해서 이제 좀 강의를 했고, 자기 내면의 형광등을 켜라. 그 작업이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중요하다. 켜지 않으면은 명상 자체가 어둠 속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효과도 나지 않고 무엇을 했는지 뭘 하는지도 모르게 된다. 그러나 이제 불을 켜게 되면은, 밝은 데서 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환하기 때문에 사실은 자기가 하는 것을 자기가 보면서 진행하기 때문에 그런 명상은 효과를 낸다 라고 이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스위치, 형광등을 켜는 게 중요하긴 한데 사람마다 제 스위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스위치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어요. 일반 사람들은 켜라 해도 어떻게 켜는지를 잘 모른다. 그래서 스위치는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만드는데 수고로움이 필요한 거예요. 무엇이든지 수고롭게 하지 않고는 뭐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요. 형광등의 스위치를 자기 안에 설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좀 해보죠. 자, 스위치를 설치를 하려면은 첫째, 어떤 스위치를 할 건지를 정하라는 거예요. 가령 지난 시간에 구지 수지 이야기했는데, 공안 구지 수지를 이야기했는데, 구지 스님처럼 오직 손가락 하나만 계속 켜서 이걸 스위치를 삼았단 말이에요. 본인은 여기에 온 몸, 마음, 세월을 다 해서 정성을 다 해서 했고, 이 하나로 꿰뚫을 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손만 들면은 자기 안이 환해지는 거예요. 스위치가 형광등이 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그걸 따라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이제 만들려면은 뭐 손가락 하나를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세워도 돼요. 이상하게 사람이 그냥 있으면은 의식이 집중이 안 되는데 손을 들면은 집중이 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집중력을 높이는 데는 손을 이용하면 좋죠. 한 손을 해도 좋고 합장을 해도 좋고요. 예. 이 뜻이 여기에 하나에 집중하게 되는 거예요. 집중하는데 의식을 집중시키면은, 모아지는데 거기에 의식을 집중시키면은 불이 켜져요.
밝기의 차이는 있겠죠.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수련해 가지고 그것이 형성된 사람과 초보자의 밝기는 달라요. 그러나 불이 켜지는 건 분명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하는 말이죠. 그 행위, 제스처 이런 걸 할 건지, 아니면 또 혹은 이제 좋은 말씀들이 있죠. 좋은 말씀들, 마음에 평소에 와닿았던 말씀들, 속으로 자기 늘 되새기면은 자기에게 힘을 주는 그런 말씀들이 있으면 그걸 삼으라는 거예요. 가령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하느님께는 안 되는 일이 없다 라는 그런 말씀이 그 가브리엘 천사가 성모 마리아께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부자 청년이 예수께 와서 영원한 생명을 청할 때 예수님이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이에게 주고 그러고 나를 따르라 하니까 이 가난한 청년이 실망을 하고 돌아설 때, 그래서 제자들이 안타까워했단 말이에요. 청년은 참 좋은데 뜻도 좋고 바르게 살았는데 왜 안 될까? 라고 이제, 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이 그 이야기 하셨죠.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게 더 쉽다. 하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러면 도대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에게 부자라는 것은 하느님의 축복을 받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느님께 사랑을 받은 사람이 들어가지 못하면 도대체 누가 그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나? 라고 할 때 예수님이 한 말씀이 인간에겐 불가능한 일이지만은 하느님께는 안 되는 일이 없다 라고 뜻을 세웠어요. 뜻을 세우는 이런 말씀들은 힘을 줍니다. 힘을 북돋아줘요. 그래서 이런 말씀을 이제 기둥으로 삼으라는 거죠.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 다윗이 골리앗을 상대로 나갔어. 그러니까 어린 다윗을 이스라엘 군사들이 내보내면서 걱정스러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갖 투구에다가 뭐 맞지도 않은 그 긴 칼에다가 이걸 다 해가지고 보냈거든. 그러니까 걷지도 못하는 게 무거워서 <laughs> 더그덕거리고. 그때 다윗이 한 말이 이랬어야 어떻게 싸울 수가 있는가 하고 다 벗어던지네. 예. 예. 이렇게 거추장스러워가지고 어떻게 싸울 수 있는가. 여러분이 명상할 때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저런 식으로 해야 된다 온갖 생각이 복잡해가지고 도대체가 전장에 나가는 다윗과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울 수가 없는 거야. 다 던져버리라는 거예요. 바로 그때 이제 이런 일구, 일갈 이런 것들이 힘을 줘요. 그런 행위가 나온다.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죠.
우리가 주님을 두고 어디 가겠습니까? 하는 베드로가 고백한 말인데, 예수님이 너희도 떠나겠느냐? 아니, 주님께 영원한 생명이 있는데 우리가 주님을 두고 어디 가겠는가? 그래서 죽어도 주님이고 살아도 주님. 그 외엔 다른 답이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과거에 그 시절에 그 사람들이 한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것이 사람들이 되새기면 거기에서 용기와 힘과 자신의 장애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에너지를 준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좋은 거예요. 이런 것들을 하나 정하라는 스위치를 정하라. 두 번째, <clears throat> 그거를 정했으면 온몸과 마음, 몸, 마음, 의지, 정성 다 모아가지고 거기에 집중해가지고 그것을 계속 되뇌일 때마다 혹은 손을 들 때마다 그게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게. 그것이 마치 세상의 전부인 양 집중해야 돼요. 말씀 중에 불교에서 무자 공황하는 그것도 좀 좋습니다. 무 하는 거. 무뿐만 아니고 no 좋아요. 사람들이 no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 그것 때문에 그냥 힘들어야 하는데 no 하고 자르는 거. 내 안에서 불평 불만들을 한 말로 그냥 그만 no 하면은 잠재워 버리는 그런 게 좋단 말이죠. 거기에 집중하라. <clears throat> 집중하라. 자, 제스처를 가지고 좀 해봅시다. 자, 손을 든다 합시다. 손을 들어서 명상을 할 때, 자, 어떻게 앉든지, 뭐 가부좌를 하든지, 무릎 꿇고 앉든지, 의자에 앉든지, 본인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 다음에 손을 눈앞에 듭니다. 들면 집중이 되죠. 그 다음에 집중한 것에다가 마음을 모으고, 의식하고, 정성을 모으고, 거기에 힘을 주란 말이죠. 불을 켭니다. 불을 켠 거예요. 지금 불 켜진 상태예요. 불이 켜진 상태에서는 생각이 일어나지 않아요. 거기에 집중하는 한은. 예. 이런저런 생각, 분심 걱정할 필요 없어요. 자, 됐죠? 자, 켜진 상태인데, 그 다음 두 번째 단계, 손을 내려보세요. 켜진 이 불이 그대로 유지되는지, 희미해지는지, 꺼지는지 본인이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들면은 이게 불이 켜지는데 손을 내리면 꺼진다. 그건 아직까지 <laughs> 자신의 밝기가 그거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올리라. 손을 올리고 올리고 하라고. 명상을 할 때 아예 손을 올리고 하라고. 1시간이고 2시간이고. 이걸 제대로 하면 손이 안 아파요. 일반적으로 손이 아플 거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안 아프다고요. 예. 자, 그렇게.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계속 들기만 할 게 아니고 손을 내려보라고. 내려봤을 때도 이것이 그 집중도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그대로 남아 있어야 돼요. 그때까지 계속 계속 해야 돼요. 아침, 저녁으로 명상할 때마다 그것만 하세요. 그 외에 다른 명상은 필요가 없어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그게 되죠. 명상할 때 앉아서 이제는 손을 들어야만 저는 됐는데 손을 내려놔도 된다 하면 그 다음 단계는 일상 속에서 일상 일을 할 때 또 유지가 되는지를 가끔 체크해보라고, 확인하라고. 명상할 때만 되는데 일상 뭐 사람 만나고 일하고 뭐 이런 다른 일을 할 때는 잊어버리고 뭐 그게 언제 그랬냐든지 전혀 딴 의식을 가지고 살면 그만큼 자신의 한계가 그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상생활 동안에도 마음에 불이 켜져 있는지를 자꾸 확인하고 자꾸 모자라면 명상으로 자꾸 보충하고 그렇게 해봐요. 좀 더 나아간다면은 다른 일을 할 때 혹은 뭐 누구랑 싸울 때도 그게 있는지, 실제로 싸울 때도 있어요. 그럴 때도 있다고요. 또 잠잘 때도 유지가 되는지를 확인해요. 이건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은 계속 노력해 가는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게 형성이 되면은, 일단 형성이 되면 여러분들은 문제가 복잡하고 머리가 복잡하다, 뭐가 뭔지 모르겠다, 내가 어딘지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할 때 우선 불부터 켜자. 손을 딱 들면 불이 켜져요. 그러면 문제로부터 빠져나와 버려요. 아니, 문제가 환해지니까 그 다음 문제가 보이죠. 객관적으로. 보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문제가 처리하는 길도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중요하고 이거를 잘 닦아놔야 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제 알아듣긴 한데 실질적으로 사례가 있어야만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겠죠. 그거 이제 내 사례를 좀 이야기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이 명상을 시작한 건 옛날에 내가 가톨릭 수도자 시절에 한 9년을 수도자 생활했는데 처음 이제 수련자 2년 생활할 때 처음에 이제 명상을 아침 저녁으로 이제 1시간씩 1시간씩 하루에 2시간씩 명상을 하죠. 그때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에 이제 쭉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이게 성당인데, 성당에 우리는 의자가 없고 방석만 있어서 방석을 갖다 놓고 이제 앉아서 하는데, 사람들이 전부 다 가부좌 자세를 취하고 하더라고요. 그때 나는 가부좌가 어떤 건지도 몰랐어. 근데 내가 가만 보니까 뭐 저래가 되겠나 싶더라고요. 예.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고 하나님 앞에 있는데 저 자세로는 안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는 무릎을 꿇기로 시작했단 말이에요. 예. 방석을 한 두 개, 예, 식당 가면 있는 방석 얇은 거, 그 두 개를 처음엔 두 개를 시작했어요. 깔고 무릎을 꿇고 시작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온몸, 마음, 무릎을 꿇으면 좋은 게 허리가 반듯하고 힘이 딱 받아요. 예. 그래서 명상할 때 힘이 뭐 저절로 그 자세에서 나오죠. 거기다 호흡을 이제 맞춰서 이제 목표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인데 돌아가시고 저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살아계시다는 건 지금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날 수 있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살아있다는 말은 만날 수 있다고. 뭐 하나님의 얘기 백날 하면 뭐 하냐고요. 만날 수 있는 분은 만나야지. 만날 수 있다면 만나야지. 지금 내가 그분을 만나러 가겠다. 반드시 이걸 통해서 만나겠다는 그 뜻을 세우고는 이제 시작을 그렇게 했죠. 몸과 마음을. 예. 그러니까 이제 깊어졌어요. 굉장히 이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내 한계를 계속 초월해 들어가면서 점점 이제 불타게 됐어요. 기도가 불타가지고 이제 완전히 막 싸우듯이 하게 됐죠. 그러다가 이제 하루는 사람들이 이제 신발을 벗고 수련 그 성당으로 들어가니까 신발이 이렇게 자기는 벗어나도 서로 정리가 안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느 한 착한 그 수련자가 선한 마음을 내가지고, 아이고 자기가 이걸 나올 수 있도록 사람들이 성당에 미사 보고 나올 수 있도록 다 정리를 해놔야지 하고 이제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정리를 해서 돌려놨어요. 근데 나는 그걸 보고는 그냥 안쪽으로 그냥 놓고는 들어갔어요. 신발을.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한두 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수련장 신부님 눈에 띈 거야. 그래서 하루는 이제 나를 부르는 거예요. <laughs> 호출.
너는 왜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통일되게 행동을 하지 않고 너만 튀게 하느냐? 남들은 다 바깥으로 나오도록 딱 정리돼서 하는데 네 혼자 네 신발만 안쪽으로 향해서 <laughs> 저렇게 있지 않느냐? 예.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내가 이제 받아치는 얘기를 했죠. 예. 신부님 그런 게 아니고 나는 저기 들어갈 때 이런 각오로 들어갑니다. 하느님을 만나러 들어가는데 내 삶의 목적이 하느님 만났는데 그러면 만나면 인생이 끝나는데 나올 일이 뭐가 있느냐. 두 번째, 만나지 못하면 만날 때까지 죽든 살든 내가 거기 머물 텐데 나올 일이 뭐가 있느냐. 만나도 안 나올 거고 만나지 않아도 안 나올 거다. 그런데 왜 나올 거를 생각하고 들어가냐 라고 이야기했더니 신부님이 깜짝 놀랐죠. 수도자가 이제 수련자가 그런 생각까지 하리라고는 생각을 못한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부터는 <laughs> 아무 말씀이 안 계셨는데, 그렇게 이제 그런 각오로 임했어요. 그런 각오로 임했더니 그걸 한 2년 동안 그렇게 했어요. 처음에는 몸이 그냥 뭐 무릎 꿇고 한 시간 해보면은 사지가 뒤틀리고 창자가 뒤틀리고 <laughs> 정신이 혼미하고 난리가 나죠. 한 15분 처음에는, 그 다음에 한 25분, 그 다음에 한 40분. 그쯤 되면 이제 그 신호가 오는데, 그 다음 그때마다 이제 사람들이 이제 주변에서 야, 너 그렇게 하다가는 무릎 관절 다 나가고 발목 관절 너 상한다, 늙어서 고생한다, 왜 그 짓 하냐, 이런 이야기 듣기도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속에 들어가면은 내 속으로, 너 속에서 이제 그 아픔을 고통을 겪어내면서 이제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되니까, 불을 밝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속에서 이제 뭐 해봐도 안 되는데 그만하지, 이런 생각이 올랐어요. <laughs> 그 네 혼자 생각하는 거 아니냐? 어? 네. 네 상상이 아니냐? 그런다고 만나지겠냐? 이런 생각이 또. 또 그걸 또 무시하고 또 올라가요. 그러면 세 번째 이제 타협하는 목소리가 들려요. 이제 이번에는 그만하면 돼서 내일 또 다시 하면 하지. 여기서 그만하자. 라고 타협의 목소리. 그거 타협하면 이제 일이 안 되죠. 그걸 뚫고 이제 계속 이제 집중하는 일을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나는 이제 그때는 위를 올라간다는 상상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뭔가 위에서 나를 내 머리를 잡아서 쑥 뽑아 올려주는 느낌이 들어요. 쑥 뽑아 올려주는 순간 몸에 대한 감각은 완전히 사라져요.
마음도 사라져요. 예. 그리고 지극한 어떤 지복 상태, 행복, 오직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빛만 있는 어떤 밝은 어떤 무한한 어떤 세계를 속으로 들어가겠죠. 뭐 그렇다고 거기서 어떤 경험되는 게 그러나 깨우쳐지는 건 없어요. 하나님을 경험하든지 뭐 천사를 경험하든지 그런 건 없단 말이에요. 오직 그러고 있어요. 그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깨어나서 이제 다시 오죠. 그러면 몸과 마음에 대한 감각을 다 잃어버려요. 이렇게 몸이 있는지도 떠나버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돌아오면은 그 다음에 이제 깨우치면 그 다음에 오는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오면은 이제 명상하고 나오면은 이제 일상생활 하다 보면 번쩍 번쩍 하고 이제 뭐가 빛이 스쳐요. 영감이 팍 퍼고면은 또 그러면 이제 그 영감을 잡고 그거를 알아듣고 인간의 언어로 풀어내는 작업을 하는 그걸 하루 종일 하게 돼요. 그 명상하고 알아듣고 명상하고 알아듣고 그 일만 계속 그렇게 이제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내 경험은 그래요. 내 스위치가 이제 확실하게 마련되죠. 예. 그리고 그 자세만 취하고 어떤 말씀, 예. 그 가운데 이제 힘을 주는 말씀이 이제 하나님께 안 되는 일이 없다. 이 말씀이 이제 주로 나는 잘 아는데, 그렇게 하면 모든 만사가 오케이 돼. 모든 문제가 헤어져요. 떠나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시도를 해보고 여기서는 뭘 얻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오로지 집중해서 밝히고 어느 것이 밝힌 순간에 노력하지 않아도 그대로 켜져 있는 상태까지 가야 돼요. 그때까지 가겠다는 그 뜻만 세우고 해보면 좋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럼 일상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는 어떻게, 명상 밖에서는 어떻게 집중할 수 있으며 그때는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봅시다.